연인과의 변치 않은 사랑을 맹세할 때 쓰이는 물건이 있죠. 바로 다이아몬드 반지입니다. 다이아몬드를 한국이 생산할 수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심지어 그 양도 어마어마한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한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국가에 한정되어 더욱더 희소성을 높여주는데 이런 다이아몬드가 한국에서도 발견될지도 모른다. 한국에서도 다이아몬드가 발견될지도 모른다는 설명은 바로 한반도 일부가 이와 같은 고온, 고압 상태에서 형성되었다고 믿기 때문이다. 이와 같은 놀라운 추정이 나오게 된 것은 지구과학 분야에서 1960년대부터 정설로 인정되고 있는 판구조론 plate tectonics 때문이다. 세상에서 가장 귀한 금속이라 손꼽히는 다이아몬드, 극중 부유층들만 낄 수 있었던 다이아몬드는 개발 기술이 좋아지고 연마할 수 있는 도구가 발전하면서 점차 수요가 증가했는데요. 다이아몬드는 보석 외에도 광물 자체적으로도 놀라운 성질을 띠고 있습니다. 세상의 어떤 금속보다도 단단하다는 점이 그 특징인데요. 이론적으로 다이아몬드는 지구 중심부 압력도 버텨낼 정도로 강력합니다. 덕분에 다이아몬드는 금속 연마 도구로 쓰이기도 하는데요. 산업적인 측면에서 다이아몬드의 수요는 점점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최근 미국과 영국 연구팀에 따르면 다이아몬드를 이용해 양자 컴퓨터에 활용할 정보 처리 기술을 개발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향후 미래 산업에 있어서도 빠질 수 없는 자원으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이처럼 소중한 자원인 다이아몬드는 아프리카를 비롯해 몇 개의 국가에서만 발견되는 탓에 한국에서는 비싼 값을 주고 수입해야 하는 처지였습니다. 다이아몬드가 형성되려면 강력한 열과 압력이 가해져야 하는데요. 지표 깊숙한 곳에서 형성되는 광물이기에 이를 구해서 가공할 수 있는 장소는 매우 드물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세간에 드러났습니다. 한국에서 다이아몬드를 캘 수 있다는 그것도 엄청난 양이 한반도 지하에 묻혀 있다고 하죠. 지질학자이자 서울대학교 박동길 교수는 광석을 감정하던 도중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됩니다. 바로 한반도에는 없을 것이라 생각했던 다이아몬드를 발견한 것입니다. 사금과 석류석을 감정하던 도중에 발견한 이 다이아몬드는 현재 서울대학교에 보관되어 있어 지금도 그 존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0.1캐럿에 불과해 매우 작은 크기이지만 다이아몬드의 발견 자체가 가장 큰 수확이라 할 수 있었죠. 기존 학설에 따르면 한국은 다이아몬드가 절대 나올 수 없는 곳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는데요. 발견된 장소인 섬진강 주변으로 정밀 조사를 한 결과 다이아몬드가 한반도 지하에 묻혀 있을 가능성이 개등 교과사리. 서울대학교 조문섭 교수 역시 이 학설의 지지를 표하며 비무장지대 DMZ 지대 주변에서 다이아몬드가 발견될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했죠. 이를 뒷받침하는 근거가 바로 중국에 있습니다.
북중한판과 남중한판이라는 큰 조각이 충돌하는 지역으로 섬진강 주변을 비롯한 비무장지대는 판들이 충돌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비무장지대와 마찬가지로 판들이 경계를 이루는 지역인 중국 칠링산맥과 다비산 일대는 놀랍게도 다이아몬드 광산이 존재하는데요. 코어사이트, 오피올라이트 등 다이아몬드와 같이 발견되는 광석이 무더기로 발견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중국과 구조가 비슷한 비무장지대 주변을 탐사하면 자연스럽게 다이아몬드를 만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 한국에서도 다이아몬드 자원을 암시하는 광석인 백리밤이 발견되기도 했죠. 강원도 화천의 지하에서 발견된 백리밤은 판의 경계면에서 발견되는 광석으로 강력한 압력과 고온이 있어야만 형성됩니다. 다이아몬드의 생성 조건과 정확히 일치하는 암석입니다. 많은 정황 증거와 이론이 다이아몬드의 존재를 암시하고 있지만 다이아몬드 발굴이 이뤄지기는 어려운 상태인데요. 바로 비무장지대라는 점이 발굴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현재 비무장지대는 북한과 남한의 접경지역이면서 동시에 6.25 전쟁 당시 묻혀있는 지뢰가 산재해 있는 곳이라 발굴을 위해 땅을 파는 행위가 위험한 일이라 할 수 있죠. 개발을 위해선 북한과의 협조가 필수인 상황. 제대로 된 자원 개발도 어려운 가운데 한국과 북한 사이에 어떤 움직임이 일어났습니다. 한국광물자원공사가 북한 고위 관계자들과 접촉해 황해도 정촌 흑연광산의 정상화를 위한 만남을 가졌던 사실이 북한은 수많은 자원이 묻혀있는 곳으로 노다지라고 불릴 정도로 엄청난 액수의 자원이 잠자고 있습니다. 다만 북한의 자본과 기술력이 부족해 이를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정촌 흑연광산은 북한에 묻혀있는 엄청난 양의 흑연을 한국과 북한이 합작해 개발하는 대형 프로젝트였습니다. 불행히도 2010년 5.24 조치로 인해 협력이 중단된 상황이죠. 이제까지 교류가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던 정촌 흑연광산 정상화를 위해 한국과 북한이 협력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인데요. 정촌 흑연광산의 위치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다이아몬드가 매설되어 있다는 비무장지대 근처 지역인데요. 흑연광산 개발이 진행된다면 이 부근에 있는 지질 조사가 다시 시행될 것이고 제대로 연구가 진행되지 못했던 다이아몬드 자원에 대한 본격적인 채굴이 가능해집니다. 어떻게 보면 더 큰 자원 개발을 위한 만약 지속적으로 자원 개발 협력이 이뤄진다면 한국은 다이아몬드 자원 보유국으로 거듭날 수 있는 셈이죠. 이 사실이 보도되면서 질투에 휩싸인 국가가 있는데요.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은 한국과 마찬가지로 지하자원의 혜택을 받지 못한 국가입니다. 그래서 지하자원 개발에 온 힘을 쏟고 있는 국가이죠. 자신보다 못한 처지라고 생각했던 한국이 북한과의 협력 개발을 통해 지하자원 개발을 할 수 있게 되자 일본은 북한에 묻혀있는 지하자원을 애써 무시하는 태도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실제 다이아몬드의 존재 여부가 의심스럽다며 비난을 했죠. 아이러니하게도 다이아몬드 개발을 할 수 있는 한국과 달리 일본은 다이아몬드를 수출하는 형국입니다.
과거 버블 세대 때 사두었던 다이아몬드를 판매하고 있는 것이 현재 일본의 씁쓸한 상황이죠. 도쿄 소재 보석 경매업체 아프레 APR에 따르면 현지 다이아몬드 중고 경매에 참여하는 업체 중 이를 인도나 중국에 재판매하는 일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일본 경제가 침체되자 이를 극복하기 위해 자신이 가진 다이아몬드를 판매하기 시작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속은 이미 곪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죠. 더군다나 해외 자원 개발에 혈안을 올리는 일본 정부의 의도와 달리 성과가 없는 자원 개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례로 일본 정부는 해외 자원 개발의 중추적인 역할을 맡은 일본 석유공단 JNOC를 폐지하고 새로운 기관을 설립했는데요. 2005년 일본은 국제자원개발시장 변화 및 자국의 해외자원개발 산업 구조 개편에 따라 공적자금이 20조 원 이상 투입됐음에도 누적 적자가 약 8조 원에 달하는 JNOC를 폐지하고 해외자원개발 지원 기능을 JOGMEC에 이관했다. 이 같은 방안으로 자원개발 부문을 민간 중심으로 이양하는 한편 정부는 자원외교, 인력양성, 자금 지원 등 민간 지원 역할을 강화한 것이다. 또한 기존의 석유천연가스의 공급 안정성 확보를 담당하던 JNOC의 기능에 더해 비철금속 광물의 안정적인 공급 확보를 담당하는 금속광업사업단 MMAJ까지 통합해 업무 영역을 확대했다. 아울러 2012년에는 석탄 및 지열자원개발 관련 지원 업무를 추가했다. 일본 정부는 메이저급 유전개발기업 육성정책의 일환으로 국제석유개발제석 INPEX의 JNOC의 자산규모 및 재무구조, 기술 역량, 자원개발 노하우, 전문 인력을 이전시켜 중핵적 기업을 육성하는 데 힘을 쏟았다. 현재 일본의 해외 자원개발 정책은 안정적인 자원 확보를 위해 미국 등 자원보유국과의 관계 강화에 나서고 있다. 특히 셰일가스 생산 확대에 따른 세계 에너지 공급 구조에 주목해 북미, 러시아, 아프리카의 자원보유국과 긴밀한 협력이 필요하다고 판단했다. 이를 위해 적극적인 자원외교 추진 및 JOGMEC 중심의 기술 및 재정 지원 확대를 진행하는 중이다. 일본 석유공단은 누적 적자가 8조 원에 달하며 헛발질을 한 것이 드러났죠. 자원개발에 있어 잇따라 실패를 겪은 것입니다. 반면 한국은 자원개발에 진척을 보이며 이제까지 접하지 못했던 자원을 캘 준비를 하고 있죠. 20년 전과 달리 위치가 바뀐 한국과 일본, 대한민국의 자원개발이 순조롭기를 바라며 자원부국이 되는 그날이 오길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